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치 근미래 스릴러 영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2026년 형 레이저 무기 방어 시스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형 디자인과 구조, 에너지 추진과 전력 시스템, 실제 성능, 예상 가격, 그리고 출시 시기까지 모두 살펴보고 마지막에는 솔직한 리뷰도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기술이 단순한 홍보용 하이프인지 아니면 진짜 게임 체인저인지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외형입니다. 포탑은 산업기술과 공상과학이 섞인 듯한 인상을 줍니다. 원통형의 방출 장치가 중심에 있고 그 주위를 따라 방열판과 보호 덮개가 둘러져 있으며 여러 개의 광학 센서와 카메라 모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장갑 패널은 모듈식으로 설계되어 현장에서 빠르게 교체할 수 있고 냉각팬과 통풍구가 양쪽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민한 조준 센서를 보호하는 장갑판도 장착되어 있죠. 전체적인 마감은 군용 특유의 실용적인 질감, 무광의 반사 방지 코팅, 눈부심 방지 표면, 그리고 정비용 마킹들이 세밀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측면에는 종종 태극기나 부대 마크가 부착되어 있는데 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자부심의 표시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구조적 디테일입니다. 외부 케이블 라인, 빠른 분리 포트, 진동 방지 마운트 등은 실제 전장 환경에서 견디도록 설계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이 무기를 움직이는 엔진은 무엇일까요? 총에는 발사체가 있지만 레이저 무기에는 전력과 냉각 시스템이 핵심입니다. 이 시스템은 하이브리드 전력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차량 내부에 탑재된 발전기, 디젤 혹은 터빈 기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용량 축전기, 그리고 배터리 버퍼가 함께 작동합니다. 100kW급 전술형 레이저 무기는 단시간에 강력한 에너지를 집중시켜야 하므로 순간적인 전력 충전과 발열 제어가 필수입니다. 냉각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액체 냉각 루프, 고효율 라디에이터, 열 폭주 방지를 위한 소재까지 사용됩니다. 이런 시스템이 장갑차나 이동식 플랫폼에 통합되면 전력 모듈은 교체형 형태로 구성되어 현장에서 손쉽게 교환할 수 있게 됩니다. 엔진 소음, 연료 소모, 정비 주기도 주요 변수입니다. 전력 출력이 높아질수록 냉각과 유지비도 함께 증가하니까요. 성능은 어떨까요? 실전 성능은 출력, 빔 품질, 기상 조건, 그리고 조준 알고리즘에 따라 달라집니다. 맑은 날씨에서 고정밀 빔을 발사할 경우 50에서 150kW급 시스템은 수백 미터에서 수천 미터 거리의 드론이나 전자 장비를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물이 단단하거나 기상 상태가 나쁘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결국 핵심은 추적 정확도와 적응형 광학 기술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소형 드론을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레이저를 정확히 유지할 수 있다면 거의 즉각적인 요격이 가능합니다. 미사일보다 훨씬 빠르고 1회 교전 비용도 매우 낮습니다. 다만 연속 발사 시에는 냉각 한계와 전력 고갈이 발생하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짧고 정밀한 공격에 사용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공식 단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산 업계에서는 한 기체당 수천만 달러 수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는 R&D, 훈련, 유지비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고정식 혹은 저출력형 버전은 훨씬 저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초기 생산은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되고 양산이 안정화되면 가격이 점차 낮아질 것입니다. 배치 일정은 단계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해에는 시험 운용, 그 다음 해에는 제한적 배치, 이후에는 본격적인 전력화가 예상됩니다. 실전 배치는 언제일까요? 일반적으로 시제품 시험이 1년, 제한적 운용이 2년, 완전 배치까지는 3에서 5년이 걸립니다. 2026년형 시스템이라면 2026년 무렵 시험 운용이 시작되고 본격적인 전력화는 그 이후 몇 년에 걸쳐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솔직히 평가하자면 이 기술은 확실히 진짜입니다. 방향도 올바릅니다. 레이저 무기는 탄약 소모가 거의 없고 반응 속도가 빠르며 드론과 같은 다수의 위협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날씨, 전력, 냉각, 정비 등 현실적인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최적의 운용 방식은 다층 방어입니다. 값싼 소형 위협은 레이저로 처리하고 고가의 표적은 미사일로 대응하는 방식이죠. 유지비와 신뢰성이 확보된다면 이 무기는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반면 비용과 정비 부담이 크다면 제한적인 상황에서만 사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대한민국의 2026년 형 레이저 방어 시스템은 미래 전장을 향한 확실한 도약입니다. 외형은 정교하고 실용적이며 전력 시스템은 새로운 군수 패러다임을 보여줍니다. 성능은 빠르고 정밀하며 장기적으로 비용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가격은 초기엔 비싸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차 안정화될 것입니다. 향후 시험 영상과 실전 보고서를 주의 깊게 본다면 이 기술이 진짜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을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어떤 부분을 더 깊게 다뤄주길 원하는지도 남겨주세요. 외형 구조, 전력 설계, 실전 테스트, 어떤 주제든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겠습니다.